나 스무 살에 취뽀한 김사영. 취업? 난 한 방 해결했지. 꿈꾸던 공기업에 합격했거든.
난 열아홉 살 웹툰 작가 박지호. 나처럼 되고 싶어? 그렇다면 꼭 기억할 게 있지.
취업의 문을 여는 키워드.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취준생의 구원자.
중취센이야.
중취센이야.
중취센 몰라? 중앙취업지원센터 말이야. 중앙취업지원센터는 말 그대로 중앙정부 차원에서 고졸 취업을 지원해주는 곳이야.
교육부부터 시도교육청 취업지원센터, 직업계고, 기업까지 쭉 힘을 합해 취업 어벤져스로 협력하고 있거든. 그 중심에 중취센이 있는 거지. 중앙취업지원센터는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 중이야.
하는 일이 뭐냐고? 양질의 좋은 일자리 발굴하기, 고졸 취업 지원 플랫폼 고졸만잡 운영, 안전한 현장 실습 지원, 역량 강화 교육, 그리고 직업계고 인식 개선 홍보 활동까지. 크게 보면 이렇게 다섯 가지야.
이건 크게 나눈 거고 세부적으로는
전국 시도교육청, 직업계고 취업지원센터와 협업, 학습 중심의 현장 실습 운영 지원, 공공부문 고졸 적합 직무 발굴, 우수 기업체와 업무 협약 체결, 일자리 지도 및 현장 실습 지도 서비스, 기업 정보 조회 서비스 제공, 채용 연계 교육 프로그램, 직무 특강.
아, 힘들어. 엄청 많지?
취업 준비하면서 뭐가 고민돼? 자소서? 이력서? 면접? 멘토링? 걱정 꽉 붙들어 매라고. 중취센이 함께 해줄 거니까. 중취센이 문을 열고 일 년 만에 발굴한 일자리가 무려 이만여 건. 또 유관기관과 협력하고 일자리 박람회, 인재 양성 프로그램, 창업 공모전을 마련해서 직업계고 학생들의 꿈을 확실하게 이뤄주고 있지.
뭘 원해? 공기업? 은행원? 기술명장? 웹툰 작가? 셰프? 꿈과 열정만 제대로 챙겨와. 나머지는 중취센에서 도와줄 거니까.
아참, 직업계고 학생이라면 삼 단계 맞춤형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지금부터 잘 들어두라고.
취업 전 학습 중심 현장 실습을 지원받을 수 있지. 하루 육만 원, 최대 삼백육십만 원까지 가능해.
<laughs> 취업 준비할 땐 고졸 취업 지원 플랫폼 고졸만잡을 적극 활용하라고. 재학생과 졸업생을 위한 취업 정보가 빵빵하다니까?
취업 후에도 지원은 계속된다. 고교 취업연계 장려금 오백만 원 지원부터 고졸 후 학습자를 위한 장학금 지원까지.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된다고. 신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어.
잘 들었지? 우리가 진짜 꿀 정보 알려준 거다.
중취센을 알고 나를 알면 취업도 문제 없다고. 이제부터 취업 치얼업!
자신감이 팍팍 생기지? 네 꿈을 그려봐.
중취센이 그 꿈을 스케치해줄 거야.
한국장학재단이 지원할게.